여러분, 우리 이 시간 다시 이제 인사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뭘로 하는 거였죠? 말과 혀로 하는 게 아니고 뭐요? 악수와 포옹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전혀 안 움직이세요. 이렇게 진짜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말로만 하지 말라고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이제 말로만 하지 말고 뭐요? 악수와 좀 포옹으로 우리 사랑하길 바랍니다. 우리 다시 인사 나누겠습니다. 뭐요? 진짜로 사랑합니다. 우리 진짜로 사랑합니다. 진짜로 사랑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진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두뇌학자들이 이렇게 연구를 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이제 지능이 있는데 첫 번째는 분석 지능이 좀 계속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근데 진짜로 우리 진짜로 사랑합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데 우리 사람에게는 두 가지 지능이 있답니다. 하나는 분석 지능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실천 지능이라는 게 있대요. 분석 지능은 우리가 얘기하는 IQ입니다. 여러분 IQ 다 아시죠? 혹시 여러분 여기 IQ 150 이상 되신 분 계십니까? 그럼 140은요? 제가 괜한 걸 다 물어보죠? 저도 못 넘으면서. 그게 바로 분석 지능이에요. 네, 분석 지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 중요한 지능이 있는데 그거는 실천 지능이에요. 그건 뭐냐면 다른 사람하고 대화하면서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내가 알아차리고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그것을 실천 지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분석 지능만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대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또한 실천 지능을 다 가지고 있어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그 사람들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랭건이라는 사람의 예를 들어주더라고요. 이 랭건이라는 사람이 IQ를 테스트했는데 얼마냐면 200이 넘는데요. 그러니까 200이 그러니까 뭐죠? 맥시멈입니다. 그게 넘으면요, 측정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죠. 여러분, 랭건같이 IQ 200이 되고 싶으십니까? 대단한 거예요. 저 되게 부럽더라고요. 아, IQ 200 뭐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의 그 분석 지능은 굉장히 높았지만 실천 지능은요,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사회에 잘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자랄 때 굉장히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아버지가 술 중독자셨습니다. 그래서 매일 때리는 거예요. 어머니를 때리고 아이들을 때리고 자기도 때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결국에 자기가 힘이 세지니까 하루는 아버지하고 대들어서 오히려 아버지를 때려 눕혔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왔어요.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IQ가 높으니까, 분석지능이 높으니까 자기가 좋은 대학에 지원을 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딱 공부하다 보니까 교수님이 수학을 가르치는데 너무 못 가르치는 거예요. 왜 저렇게 가르칠까? 그래서 교수님하고 막 따졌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가르칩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막 따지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교수님이 당신은 기본적인 게 필요해, 인내가 필요해 하면서 F를 줬어요.
그런 식으로 모든 사람하고 대하니까 뭐예요? 다 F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F를 많이 받아가지고 결국엔 거기서 더 이상 대학을 다니지 못하고 다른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생활을 하다가 그래도 IQ가 높고 자기가 이제 물리학자가 되기 위해서 다시 다른 대학에 지원했습니다. 그 대학에 들어가서 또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공부하다가 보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혼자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좀 휴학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학생 처장을 만났어요. 그래서 자기 사정을 얘기했습니다. 내가 힘들어서 대학을 잠깐 쉬어야 되겠다고. 근데 그 학생 처장이 자기 성적표를 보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있었습니까? 다 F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선입견을 가진 거예요. 당신은 인내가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다니다가 그냥 자기가 인내심이 없어 다 학교를 그만두는 걸로 생각하고 당신은 인내가 필요하다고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대학도 다닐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대학을 다니면서 그러한 경우를 당하면서 결국에 대학 다닐 꿈을 포기하고 말았어요. 직장 생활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농장에서 말을 키우고 있대요. 그리고 소를 키우고 있고. 그건 괜찮은데 그 사람이 자기가 머리가 좋으니까 계속해서 지금 뭔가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생각에서 그러한 그 이론 물리학을 계속 자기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써놨어요. 근데 그 인터뷰하는 사람이 물어봤습니다. 왜 그것을 책으로 발간하지 않으시냐고 했더니 그 사람이 얘기한 겁니다. 누가 내 것을 받아서 책으로 써주겠냐고요. 내가 이제까지 사회에서 이렇게 냉대만 받고 모든 사람이 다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는데 나는 사회의 희생자이며 피해자인데 누가 나 같은 사람을 거들떠보고 내가 쓴 그러한 논문을 받아주겠냐고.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됐죠? 패배자로, 실패자로, 좌절과 실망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분석지능이 IQ가 높지만 그러나 뭐가 낮은 거지요? 실천지능이 낮았다는 거예요. 사회와 적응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에 자기가 그런 불우한 삶을 계속 살아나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슷한 질문을 해봤습니다. 말씀이 있고요, 삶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과 삶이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을 누리며 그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과 삶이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것은 내가 잘 알지만 그 말씀대로 내가 연약해서 부족해서 순종하기 못하기 때문에 말씀과 삶이 일치되지 않는 거다. 그것도 맞습니다. 근데 또 하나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 실은 말씀을 정확하게 우리 삶에 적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말씀의 기본적인 의미는 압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것처럼 그냥 읽으면 아는 것처럼 그 말씀은 다 아는데 실은 between lines, 말씀에 숨겨져 있는 그러한 의미와 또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적용 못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말씀을 읽으면서 그 삶이 우리 삶에 잘 적용이 되십니까?
말씀을 접할 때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과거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바로 현재의 이야기며 우리의 미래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한번 우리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새벽에 곧 대제사장들이 장로들과 율법학자들과 더불어 회의를 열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은 전체 회의였다. 그들은 예수를 결박하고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감동이 오세요? 아, 그렇구나, 이런 느낌이 오십니까? 아니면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이 되세요? 그럼 한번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여기에 나오는 옛날에 예수님 시대의 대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현재 누구죠? 목사님들이 될 수 있겠죠. 거기에 장로들이 계셨습니다. 그러면 현재 누가 될 수 있을까요? 장로님들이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율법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현재 누가 될 수 있죠? 누가 될 수 있을까요? 신학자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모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논을 하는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결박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말씀이신 진리를 제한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겼습니다. 세상의 판단에 넘겼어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진리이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판단과 세상의 흐름과 세상의 사상을 지금 교육의 지도자들이 따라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까? 그럼 놀라게 되는 거예요. 아직도 감이 더 안 오세요? 그럼 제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기 원합니다. 교계 지도자들이 다 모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모여서요, 동성애에 대해서 의논을 했어요. 동성애가 죄냐 아니냐. 그들은 말씀을 알고 있었습니다. 말씀은 동성애를 뭐라고 얘기하죠? 죄라고 얘기합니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세상에 넘겨줘요. 그래서 세상의 판단을 따르게 됩니다. 세상은 동성애가 뭐라고 얘기하죠? 죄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누구의 지금 그 판단을 따르고 있습니까? 세상의 판단을 따르고 있습니다. 거수했어요. 죄냐 아니냐. 말씀과는 상관없이요. 진리와는 상관없이요. 그래서 다수가 죄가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결론은요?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교단들이 지금 그래서 동성애를 죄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말씀을 접할 때마다 깜짝 놀라게 됩니다. 정확하게 지금 현재 상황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할 수만 있다면, 이 말씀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영적인 눈만 있다면, 이것이 바로 과거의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 현재의 이야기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요, 우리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고요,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뭘 통해서요? 성경을 통해서요.
우리 모두에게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단지 과거의 이야기로 여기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진리입니다. 뭐죠? 과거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의 이야기며 미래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영적인 눈을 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쫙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무엇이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것이 바로 저는 7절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7절 시작. 그런데 폭동 때에 살인을 한 폭도들과 함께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이 갇혀 있었다. 지금 아주 중요한 사건이 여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죠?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살인자들과 폭도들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매를 맞을 수밖에 없었고요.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께서 바라바 대신에 매를 맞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예수님 대신에 바라바가 풀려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까? 물어볼까요? 바라바는 누구죠? 바라바는 누굽니까? 바로 나입니다. 우리 자신이 바라바예요. 우리 자신이 지금 죄인들과 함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자신이 죄인들과 함께 채찍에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를 살리셨죠? 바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이 은혜가, 이 긍휼이 우리 가운데 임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천국을 주셨습니다. 주님이 있기에 우리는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 자유를 주고 계십니다. 감옥에서 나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처럼 이제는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아세요? 우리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감옥이요? 세상의 감옥, 그리고 시기심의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겁니다. 한번 10절 말씀 보실까요? <clears throat> 시작. 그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시기하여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시기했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넘겨줬습니다. 실은 그러므로 그들은 시기심이라는 감옥에, 세상의 감옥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한번 세상을 돌아보십시오. 이 세상 사람들은 어디에 갇혀 있죠? 시기심에 갇혀 있습니다. 남들이 나보다 더 잘 살면요, 시기하잖아요. 남들이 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으면요, 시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하니까 어떻게 되죠? 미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고통받게 되는 거예요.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그 시기심이라는 감옥에 세상을 갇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기서 나오라고요. 내가 너희들 거기서 나오게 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요, 차를 타다가 이제 좋은 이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좋은 차 하나 샀습니다. 뭐요? 혼다 어코드요. 사가지고 새로 뽑아가지고 딱 나갔습니다. 그래서 멋있게 딱 드라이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그 옆에서 뭐가 싹 지나가죠? 벤츠요. S500 이게 싹 지나갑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기분 좋았던 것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하, 저 벤츠. 그래서 벤츠를 사고 싶어하고 벤츠를 위해서 돈을 모으게 됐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요. 어떨 때는 토요일까지요. 어떨 때는 주일까지도 일해요. 열심히 돈을 모으는데요. 수천 불 벌면 답니다. 그렇죠? 몇천 불밖에 벌 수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을 보니까 열심히 일하지도 않는데 수고하지도 않는데 수만 불을 버는 거예요. 한 달에. 어떤 사람은 수십만 불을 버는 거예요. 수백만 불도 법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 참 불공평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그 사람을 부러워하며 시기하게 됐어요. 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경험한 일 중에 하나지만 헬스장에 딱 갔습니다. 열심히 운동하려고요. 거기 거울이 있잖아요. 딱 봅니다. 근데 뭐가 보입니까? 대머리 아저씨, 배불뚝이 아저씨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옆에 딱 보면 젊고 또 잘생기고 거기다가 몸도 좋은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운동할 맛이 더 안 나는 거예요. 그 사람 부러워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지금 시기심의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의 눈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더 높은 사람, 더 많은 사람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처럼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고 그 사람처럼 내가 많이 갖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죠? 내가 불평하게 됩니다. 내가 더 많이 갖지 못한 걸요. 그리고 더 우울하게 됩니다. 내 처지를 보면서요. 그리고 그것을 벗어날 수 없으면 우리가 더 비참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이영규 선교사님이 그 아들에 대해서 간증을 하셨어요. 떡남이라는 책에서 그 간증이 나와 있더라고요. 원래 그 선교사님이 몽골에서 사역을 하시던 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로 사역하기 위해서 가는 중이었습니다. 근데 준비하기 위해서 미국의 남부에 머무셨대요. <clears throat> 거기서 이제 머물고 있는데 아이들도 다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몽골에 살다가 미국으로 왔어요. 그러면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처음에는 굉장히 행복했대요. 먹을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할 것도 많아서 아이들이 굉장히 행복했대요. 근데 8개월이 지나니까 아이들이 불행해지기 시작했대요. 굉장히 불행하다고 느끼기 시작했대요. 왜냐하면요, 이 큰아들이 학교에 딱 갔습니다. 딱 갔더니 아이들이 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스마트폰이 없습니다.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좀 자기가 거리감이 생기는 거예요. 또 하루는 딱 친구들하고 갔는데 얘기하려고 가서 자기가 이제 친구 상대가 되려고 하는데 친구를 사귀려고 하는데 친구들이 K-팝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K-팝이 뭐죠?
코리안 팝, 그죠? 그러니까 코리안 노래나 음악이나 이런 걸 얘기하잖아요. 막 얘기하는데 자기는 모르는 거예요. 몽골에 와서 왔으니까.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애들한테. 얘들아, K-팝이 뭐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애들이 뭐라 그랬냐면, 너 K-팝 몰라? 그거 죄야. 그랬어요. 야, 이거 심각하게 그걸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죄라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그 주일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K-팝 모르면 죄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주일학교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아, 네가 너무 보수적인 집에서 자랐구나. 너는 문제가 있는 아이구나. 가정환경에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 아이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자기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남들은 스마트폰 가지고 있는데요, 자기는 스마트폰이 없습니다. 남들은 K-팝을 아는데요, 자기는 K-팝을 몰라요. 남들은 자기가 죄라고 얘기하고 문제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시기심의 세상에서, 그 경쟁의 세상에서, 그 세상에서, 그 감옥에서 자기가 우울함을 느끼게 되고 이제 불행을 느끼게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기 때문에, 시기심의 감옥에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것을 벗어날 수 없기에 우울해하며 혹시 불행해하며 불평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어떻습니까? 주님은 그걸 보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그 감옥에서 나오게 했다라는 거예요. 감옥으로 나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심의 감옥에서, 그 소유욕의 감옥에서, 그 불평의 감옥에서 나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라, 그 말씀을 따라 이제는 감옥에서 자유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무엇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그것이 저는 마태복음 23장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마태복음 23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서 으뜸 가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세상은 왜 시기심의 감옥에 있느냐? 이유는 뭐죠? 높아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더 높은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자기보다 더 많은 사람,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을 보기 때문에 그들이 시기심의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거기서 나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낮은 곳을 보라고요. 더 낮아지라고요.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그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요, 뭐를 몰고 가고 있었죠? 뭐죠? 혼다 어코드. 역시 IQ가 높은 분은 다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혼다 어코드를 몰고 가고 있습니다. 옆에 뭐가 지나가죠? 벤츠요. 그래서 내가 굉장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근데 다른 쪽을 보니까 누가 있죠? 인도에 사람들이 그 걸어다니는 곳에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저는 새벽 예배 올 때마다 많이 봅니다.
내가 벤츠를 몰고 싶다고 벤츠를 못 몬다고 불평하는 순간에요, 저쪽에서는 차가 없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차로는 20분 가면 됩니다. 근데 버스를 타고 가면 갈아타야 되니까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출근 시간을 맞추려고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7시 출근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5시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눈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또 낮은 데 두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우리는 수만 불을 벌지 못한다고 불평하는 순간에 우리가 다른 데 낮은 데에 눈을 두면 이 한 달에 수백 불을 벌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갈 수 없기에 정부의 보조를 받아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눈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낮은 데 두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내가 머리가 벗겨졌다고, 내가 배에 나왔다고 불평할 때 다시 한번 돌아보면요, 눈이 멀어서서 지팡이를 짚고 지나가는 장님들도 보입니다. 다리가 아프셔서 걸어다니지 못하는 휠체어를 타고 가시는 분들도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눈을 낮춰서 그 낮은 자들을 바라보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더 많이 가지려는 것보다 더 많이 나누려고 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더 많이 불평하는 것보다 더 많이 실은 감사하게 될 수 있어요. 더 많이 우울하기보다 더 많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낮아지라는 거예요. 높은 것을 보지 말고 낮은 자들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다면 주님이 주시는 그 자유를 누릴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영상 한번 보기 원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헬렌 켈러의 영상입니다.
Hi.
M N
들의 꽃이 산의 나무가 가르쳐 줬어요. 그 흔한 꽃이 산의 나무가 가르쳐 줬어요. 나처럼 사는 건 나밖에 없다고. 강아지 풀도 흔들리고 있어요. 바람에. 저기 강이 넓은 바다가 가르쳐 줬어요. 세월의 강이 침묵의 바다가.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십시오. 내가 더 높은 곳에 오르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그 응답을 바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은요, 우리는 그 기도 응답 가운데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나에게 단 하루만 눈을 뜨게 하셔서 볼 수 있게 해달라는 그 기도 응답 속에요. 나에게 단 하루만 귀를 열어서 들을 수 있게 해달라는 그 기도 응답 속에요. 나에게 단 하루만 더 살아 숨 쉴 수 있게 해달라는 그 응답 속에 우리는 그 기도 응답 속에 살아갈 수 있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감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며 내가 더 많이 갖지 못한 것, 내가 더 높이 오르지 못한 것, 그것만을 바라보며 부러워하게 하고 시기하게 하고 그러므로 미워하게 하고 그러므로 불평하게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가 그곳에서 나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눈을 가지고 더 높은 것 바라보지 말고 더 낮은 것을, 낮은 자에 있는 자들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낮은 자들을 바라볼 때, 낮은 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더 많이 갖기보다 더 많이 나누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이 불평하는 것보다 더 많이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이 정말로 우울하기보다 정말로 더 많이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원하기는 그 하나님의 눈을 우리 모두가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 눈을 들어 우리가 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에게 얘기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기뻐하며 나는 여호와로 즐거워하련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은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물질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다가 우리는 정말로 원하지 않지만 사랑하는 이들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정말로 건강하지 못한 그런 아픔 가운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요? 그 나라에 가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한 그것을 하나님은 저 천국에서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사랑하는 이들을 잃어버려도 하나님 그곳에서 다시 얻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 잃어버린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눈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며 오히려 부러워하기보다 영원히 죽어가는 그들을 향하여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이 세상에 잠깐의 쾌락을 누리다가 영원한 멸망으로 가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긍휼히 여기며 그들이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행복과 안식과 평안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하여 오히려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시기심의 감옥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